정확히 8kg가 빠졌어요. 지금은 뭐 피부톤도 좋아지고 그냥 총동원한 거죠. 아침에 일어날 때 컨디션 너무 좋고 또 기분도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. 한 가지 방법으로는 안 돼. 초기보다 지금 더 잘 빠지고 있어요. 정체기가 한 일주일 정도? 그때 진짜 힘들었는데. 안녕하세요. 어머나, 임신하신 거예요? 네? <laughs> 아니에요. 에이, 임신하셨는데 뭘. 아니에요. 제 배예요. 임임신하셨으면서. 진짜 아닌데. 어머, 아니에요? 어머, 어떡해. 어머, 죄송해요. <laughs> 어떡해. 이거 제가 진짜 실제로 겪은 일이에요. 그때는 너무 웃겨갖고 그냥 정신 못 차리고 웃었거든요. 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했죠. 오늘은 제가 한 달 반 동안 무려 8kg을 감량한 방법을 총 정리해 드릴게요. 다이어트 하면서 뭐 삽질도 하고 또 정체기도 겪고 기적 같은 효과도 좀 있었거든요. 처음 영상에서 얼마나 강력한 동기가 있었는지 아마 보셨을 거예요. 운동하면서 16시간 공복 다이어트를 했죠. 운동은 10일 정도 열심히 했고 공복도 잘 지켰는데 문제는 뭐다? 바로 보상심리. 나 운동했으니까 점심은 왕창 먹어도 되겠지? 그리고 또 저녁에 안 먹을 거니까 이거 배고프면 안 되니까 점심에 꾸역꾸역 막 먹었어요. 그때 한 1, 2kg 빠졌나? 처음에? 그러고선 안 빠지더라고요. 큰일 났다. 안 되겠다. 식단을 바꿔야지. 16시간 공복은 유지하면서 아침에는 그릭 요거트랑 견과류, 또 과일 조금, 그리고 점심에는 샐러드만 먹었어요. 근데 운동은 못했어요. 제가 아령 들다가 어깨를 좀 다쳤거든요. 또 40이 넘으니까 몸이 좀 하나씩 고장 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1kg 정도만 추가로 빠졌습니다. 왜 이러지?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총 3kg 정도 감량을 한 거죠. 76kg에서 73kg까지는 갔는데 딱 거기서 멈춘 거예요. 일주일 내내 73kg에서 숫자가 하나도 안 바뀌니까 제가 진짜 의욕이 좀 뚝 떨어지더라고요. 와, 이거 뭐 왜 이러지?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이때가 진짜 힘들었고요. 숫자가 하나도 안 움직이는데 뭘 더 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포기한다? 안 되지, 안 되지. 더 독하게 가자. 바로 단식과 레몬수 다이어트. 배고프거나 목마를 때마다 레몬수를 먹었거든요. 이게 달지도 않고 칼로리도 하나도 없는데 레몬의 상큼한 신맛 덕분에 배고픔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. 운동은 아예 안 했고요. 무리하면 큰일 나니까 그냥 레몬수만 먹고 버텼어요. 그리고 결과는 딱 7일 만에 쭉쭉 빠지더니 5kg 감량을 추가로 성공한 거죠. 진짜 체중계 숫자가 이렇게 쭉쭉 내려가는 거 보면서 너무 신나는 거예요. 재미가 들리는 거예요. 제가 4kg 뺐을 때 와, 진짜 나 대박이다 이러면서 레몬수 영상도 찍고, 네, 그러고 나서 확 먹었어요. 또 보상심리.
그랬더니 이제 살 빠지는 속도가 1kg 빼는데 시간이 좀 더 걸렸어요. 그래도 뭐 괜찮죠. 저를 위한 선물이니까. 어쨌든 그렇게 8kg를 빼고서는 정말 몸도 가벼워지고 또 기분이 일단 좋아지고요. 자신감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40대한테는 그냥 다이어트가 아니라 마음도 몸도 삶 전체가 리셋되는 과정처럼 느껴졌어요. 제가 20kg 빼는 게 목표거든요. 그래서 8kg를 뺐으니까 나머지 12kg를 좀 더 빼야 돼요. 그래서 이건 조금 더 새로운 방법인데 이거 하나 더 추가하려고요. 제 인생 최초 뼈말라 될 때까지 갑니다. 여러분도 저랑 같이 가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알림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!